안녕하세요, 대쉬입니다. 여러분의 가방 속 귀중품은 어떤 것인가요? 물론 전자기기 같은 고가의 제품이 귀중품일 수 있지만 열심히 공부해둔 노트나 지갑 또는 자신만의 필수품을 가방에 넣고 다닙니다. 특히 해외여행 시 가방 속에는 평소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죠. 정말 가끔이지만 내 소지품을 잃어버렸을 때 그 상실감은 느껴보신 분들은 어떤 느낌인지 잘 아실 겁니다. 거기다 해외여행 중이라면 말도 잘 통하지 않는 상황에서 대부분 잃어버린 짐을 포기하기도 하는데요. 애플에선 예전부터 GPS를 이용해 해당 기기의 위치를 찾아주는 나의 찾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면 지도에 대략적인 위치를 표시해두어 잃어버린 위치를 찾을 수 있으며 근처에서는 알림음을 사용해 잃어버린 전자제품을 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국내에선 아직 미지원입니다. 여튼 애플의 전자기기를 잃어버렸을 때는 나의 찾기를 통해 기기를 찾을 수 있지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가방 안에 전자기기를 제외한 소지품을 잃어버렸다면 기억을 더듬어 그 부근을 찾는 일밖에 할 수 없습니다. 노트에서 소리가 나거나 위치를 전송해주는 GPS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애플이 이번 9월 15일 발표할 것으로 예상되는 이 기기를 사용하면 나의 가방이 어디 있는지 찾을 수 있을 뿐더러 방 안에서 잃어버린 물건까지 자세하게 찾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기기는 에어태그인데요. 일단 에어태그를 이야기하기 전 애플의 U1 칩을 이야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U1 칩은 아이폰 11이 출시했을 때 소리 소문 없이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에도 이 U1 칩을 이용해 별달리 할 수 있는 기능이 없는데요. 애플 홈페이지에도 그닥 자세한 내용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한번 보면 U1 칩을 탑재한 다른 애플 기기가 주변에 있을 때 이들의 위치를 파악하여 현재 주변 상태를 보다 정확히 이해한다고 합니다. 이 기능은 에어드롭을 이용할 때 데이터를 주고 싶은 상대방 쪽으로 아이폰을 들면 목록에 가장 먼저 띄워주는 기능이 이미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린 에어태그 점점 이해가 되시나요? 에어태그는 RFID를 이용한 무선 데이터 전송 방식입니다. 이 RFID는 버스카드나 호텔 객실 키, 사원증 같은 곳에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일단 이번 에어태그에 적용될 RFID는 UWB, 즉 Ultra Wide Band를 이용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UWB는 인식할 수 있는 범위가 10m에서 1km까지 전송이 가능하고 블루투스와 와이파이의 간섭도 적고 게다가 오차가 10에서 15cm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에어태그를 소지품과 같은 곳에 같이 두면 U1 칩이 탑재된 아이폰을 이용해 해당 소지품을 분실했을 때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 거리는 GPS를 이용해 대략적인 위치를 찾고 근처에 가서는 이 에어태그를 이용해 10cm에서 15cm 근처까지 찾을 수 있는 거죠.
사실 GPS를 이용해 잃어버린 물건을 찾으러 간다고 해도 그 위치에서 정확한 위치를 찾지 못해 서성이며 소리를 켜곤 했는데 이 에어태그를 이용하면 오차 범위가 워낙 짧으니 보다 자세한 위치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애플이 새롭게 구축할 AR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 에어태그 위치를 좀 더 자세히 찾을 수 있을 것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에어태그마다 이름을 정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차 범위가 10cm에서 15cm라면 집 안에서 뭘 어디다 뒀는지 한 번에 체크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에어태그의 모양은 동그란 동전같이 생겼습니다. 사이즈도 매우 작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렇게 무난한 디자인으로 나온다면 어디든 살짝 부착해 두어 내 소지품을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겠죠. 배터리도 충전 방식이 아닌 교체 방식으로 이루어질 것이 예상되는데 충전 방식이라면 충전을 하는 동안은 물건을 찾을 수 없으니 차라리 배터리를 교체하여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에어태그는 올해 초부터 출시 소식이 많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아이폰 SE 2세대와 같이 발표할 것이 예상되었는데 전염병 사태로 인해 WWDC나 가을 이벤트에서 발표될 것이 예상되었죠. 다들 아시는 것처럼 WWDC에서 발표되지 않았고 결국 가을 이벤트 때 발표될 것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가격은 한국 기준 약 5만원 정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애플은 원래 컴퓨터를 만드는 회사였습니다. 컴퓨터부터 시작해 노트북, MP3, 그리고 스마트폰까지 점점 작은 제품을 내놓고 있는데요. 점점 삶 속 깊은 곳까지 들어와 우리에게 편의성을 주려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하지만 이런 위치 정보를 세세하게 알 수 있는 것에 대한 우려도 분명히 존재하긴 합니다. 애플은 개인의 정보를 모으지 않는다고 단언하고 있지만 해당 기술은 분명 개인정보 관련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기술이 우리의 삶의 질을 올려주는 기술일까요? 아니면 조금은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늘 IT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가 아닌 우리로 만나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쉬였습니다.